얘들아, 오늘은 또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아마 너희가 좋아할 거야. 여기 살아있는 바퀴벌레야. 봐, 엄청 귀엽지 않니? 아, 엄청 징그러워요. 유감이지만 어쩔 수 없이 그려야 해. 우린 이 작은 손장갑을 끼고 할 거야. 너희가 그리기 편하게 만들어줄게. 특이하지만 너희가 좋아할 게 분명해. 너희에게 1분을 줄 테니 서둘러야 할 거야. 물론 바퀴벌레는 받고 싶지 않지만 그림 실력은 보여주고 싶어. 아마 멋진 작품이 나올 것 같아. 아무도 따라 그리지 않길 바래. 아, 안 돼. 내 색연필이 부서졌어. 이제 어떻게 그리지? 바로 그거야. 연필깎이가 날 도와줄 거야. 너무 예뻐. 이제 다시 그릴 수 있겠어. 연필깎이가 어머 이상한데? 어, 안 돼. 이게 뭐람? 톱밥에 파묻혀버렸어. 그래도 색연필은 뾰족하니까 됐어. 톱밥을 날려버리자. 됐다. 너 뭐하는 짓이야? 나한테 다 날아왔잖아. 걱정 마, 털어주는 건 도와줄게. 응, 고마워. 물론 털어내준다면 이제 너에게 화는 내지 않을 거야. 근데 이건 뭐지? 이 종이는 어디서 날아오는 거야? 줄리, 제발 던지지 마. 날 내버려둬. 참 뻔뻔하구나, 줄리. 너가 내 그림 그리기를 방해하고 있다는 걸 모르겠니? 난 집중해야 해. 알겠어. 쓰레기를 모두 치울게. 우와, 너 되게 예쁜 그림을 가지고 있구나. 헤이, 내 그림이 어디 갔지? 곧 시간이 끝날 텐데. 정확했어. 이제 시간이 다 됐단다. 너희들이 그린 걸 보여줄 시간이야. 이것 봐. 누가 내 그림을 훔쳐갔어. 디타, 넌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별로구나. 밀라 작품은 어디 갔니? 줄리, 넌 아주 잘 그렸다. 마음에 드는구나. 왜냐면 이건 제 거니까요. 멈춰, 얘들아. 싸우지 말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하지만 더 이상 개입하지 않겠어. 이미 충분해. 밀라, 넌 바퀴벌레를 바꿔라. 이렇게 해야겠어. 아, 말도 안 돼요. 난 노력했단 말이에요. 이건 기어다녀. 여기 봐. 이렇게 많은 바퀴벌레는 처음 봐. 이럴 수가. 이건 반지잖아. 진짜 다이아몬드야. 와, 난 엄청 행운아였어. 우와, 정말 아름답다. 친구들, 이번에는 훨씬 특별한 선물이 있어. 혹시 해산물 좋아하니? 왜냐하면 너희 중에 한 명이 칙칙하지만 이 귀여운 문어를 받을 거거든. 아, 장난해요, 지금? 휴. 너희는 그림판에 그림을 그릴 거야. 행운을 빌어. 그럼 시작한다.
난 어렸을 때부터 이런 물감으로 자주 그림을 그렸으니 내가 이길 거야. 젠장, 그냥 얼룩 같아. 지워야겠어. 어떻게 이렇게 망칠 수가 있지? 이제 정말 멋진 걸 그릴 거야. 우리 상품은 무서울지 모르겠지만 그림은 귀엽게 그릴 수 있을 거야. 아마 완성한 것 같은데?
Awesome! All right, all right.
완전 동의해. 그리고 잘 그린 문어일수록 진짜 문어를 얻을 확률이 낮을 거야. 파란색 페인트가 떨어졌어.
Oh, no!
밀라가 빌려도 신경 쓰지 않길 바래. 헤이, 뭐가 이상한 게 있는데 물어봐도 돼? 이 페인트가 영원히 내 것이 되게 만들어주지. 장난을 쳐보는 거야. 어, 안 돼. 이건 뭐야? 어떻게 떼어내지? 뭐 일단 그림부터 그리자. 비타, 너 뭘 그린 거야? 뭔가 너무 이상해 보여. 너 아주 무례하구나. 교훈을 줘야겠어. 유리가 깨지고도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어디 한번 보자고. 어, 안 돼. 뭐 하는 거야? 난 문어를 받고 싶지 않아. 일단 내가 사용한 접착제가 도움이 될지도 몰라. 좋은 생각이야. 시간이 충분하면 좋겠어. 친구들, 이제 시간이 다 됐어.
Hey, come on!
줄리, 너 똑똑하구나. 아주 훌륭해.
Awesome!
비타, 넌 그림이 무섭기까지 하는데? 이건 별로인 것 같아.
Gross!
밀라, 너에겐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어떻게 깨버릴 수가 있니? 너무 슬퍼. 챌린지의 규칙에 신경 쓰지 않은 두 참가자가 받으면 되겠다. 비타, 밀라, 이건 너희가 먹어.
Gross!
그래, 너희가 먹어. 내가 맘껏 비웃어줄 거야. 너희는 거부 없이 문어를 먹어야만 해. 해볼게. 휴, 너무 소름 돋아. 이건 너무 징그러운 것 같아. 나도 먹기가 너무 겁나. 응, 맞아. 너무 징그러워. 줄리, 너 웃는 거야? 웃게만 보고 있을 순 없지. 비타, 우리 줄리에게 본때를 보여주자. 완전 동의해. 줄리, 잡아. 에이, 너 뭘 한 거야? 나쁜 아이들. 이제 문어 머리카락이 생겨버렸어. 이 악취는 씻어도 없어지지 않을 거야.
세 번째 라운드에는 뭐가 있을까? 이번엔 너희 운이 좋구나. 봐봐, 선물로 아주 귀여운 강아지를 줄 거야. 대신 너희는 매우 특이한 걸 그려야 해. 귀여운 강아지처럼 보이도록 자신의 얼굴에 그림을 그리렴. 이제 1분을 줄게.
Okay.
해보자. 난 질 수 없어. 강아지와 친구가 될 거야. 나도. 그러니까 어서 서둘러야 해. 응, 우리 모두는 귀여운 친구를 좋아해. 나 강아지 그림을 그려본 적 있는데 이 재능이 도움이 될지 몰랐어. 이럴 수가. 저 친구들 엄청 그림을 잘 그리잖아. 내가 방해해야겠어. 헤이, 너 뭘 한 거야? 너가 다 망쳐버렸어. 미안, 근데 내 잘못이 아니야. 그거 알아? 이제 내가 널 어떻게 망칠 건지 보여주겠어. 아, 그래? 그럼 너도 받아라. 얼른 모두 씻어내야 해. 너희 엄청 무섭게 생겼다. 이제 너희는 강아지가 아니라 유령 같아. 만지지 마. 시간이 다 됐어. 이제 강아지의 주인을 정할 차례야. 리타, 넌 너무 무섭구나. 강아지야, 이건 보면 안 돼. 밀라, 이건 뭐니? 무서워 보이진 않는데 강아지 같지가 않아.
Okay. No.
줄리, 넌 참 잘 그렸구나. 자, 새로운 친구를 너가 얻으렴. 아싸! 이 아이가 얼마나 이쁘고 귀여운지 봐봐. 너희 뭘 보고 있는 거야? 어떻게든 경쟁자와 싸워야지. 근데 왜 이렇게 냄새가 나지? 어, 안 돼. 귀여운 강아지가 똥을 싸버렸어. 휴, 너무 심하다. 결국 강아지는 우리를 선택했고 넌 응가만 얻었어. 정의가 승리한 거야. 얘들아, 이번엔 엄청 멋진 상품이야. 봐봐, 멋진 목걸이야. 너희 중 한 명이 이걸 얻을 거니까 반짝이는 접착제로 그림을 그려보렴. 아마 멋질 거야.
Really?
시간이 되었으니 가보자.
Okay.
난 분명 이 목걸이의 주인이 될 거야. 나머지 친구들은 어울리지 않으니까. 이 멍청한 접착제 어떻게 짜야 하지? 어, 안 돼. 다 망쳐버렸어. 이걸 어떻게 떼야 하지? 다른 사람 얼굴 위에 칠해도 될까? 어, 안 돼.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 줄리, 난 심각하다고. 이제 보여줄게. 안 돼, 이런. 만지지 마. 그림 그리고 있잖아.
나 사실 목걸이를 어떻게 그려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빼앗길 순 없어. 완벽하게 되어가고 있어. 빨간 접착제 몇 방울만 더 그리면 돼. 대박! 이게 뭐야? 병이 손에 붙어버렸어. 줄리, 그게 다야? 나? 이건 비타야. 아, 그래? 그럼 이제 어떻게 좋은지 비타에게 알려주겠어. 손이 아니라 얼굴에 해야 해. 어디 한번 보자고. 도와줘. 이거 좀 떼어줘. 안 돼. 눈썹이 사라졌잖아.
No!
어서 다시 얼굴에 붙여야 해. 밀라, 나에게 이런 짓을 하다니. 내가 이제 보여주겠어. 그만! 시간이 다 됐어. 너희들이 그린 걸 보여줘야 해. 비타, 넌 또 실망시키고 있구나. 너무 이상해. 그래도 상처는 받지 마. 줄리, 너도 얘들아, 뭘 한 거니? 밀라, 넌 항상 날 행복하게 하는구나. 이 상품은 밀라 너에게 증정될 거야. 축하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나 이제 여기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가 될 거예요. 줄리, 너도 그걸 한번 해볼래?
Okay. Hey!
당연히 원하겠지만 난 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너도 못 얻을 거야. 아무도 못 받아. 너 뭐 하는 짓이야? 나 공주가 된 기분이었단 말이야. 정말 아름다웠는데. 얘들아, 너희가 그 얼굴을 봤어야 했어. 어떤 목걸이도 그녀를 고칠 순 없을 거야. 우와, 여기가 어디지? 아, 우린 여기에 갇혔어. 그래도 비명은 지르지 말자. 여기 아주 흥미로운 게 있는 것 같은데. 마리 뭐해? 상자들을 열어볼게. 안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해. 보자, 저기 무언가 있어. 아마 이 상자에 열쇠가 있을 거야. 하지만 난 가고 싶지 않은걸? 일단 심호흡을 하고 기다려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쇠를 가져올게. 이런. 아마 열쇠를 위해 올라가야 할 것 같아. 이건 열쇠가 아니야. 물고기인걸? 와, 근데 너무 귀여워. 난 바로 조심스럽게 놓아주어야겠어. 우린 다른 걸 찾고 있다고. 여기 열쇠가 있어. 마리, 한번 가보자. 빨간색 열쇠니까 빨간색 금고가 열릴 거야.
한번 볼까? 뭐? 여기 폭탄이 있어. 폭탄? 이럴 수가. 어떻게 해야 하지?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전선 절단기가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 있다. 마리, 잘라줄래? 너가 하는 게 나을걸? 해볼게. 단지 이것과 함께 날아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아마 노란색 선이 답일 것 같아. 무슨 냄새야. 실패잖아.
Bingo!
그냥 브러쉬로 그을림이나 없애야지.
Please.
No.
마리, 무슨 브러쉬? 게으름은 그만 부려. 어서 다음 열쇠를 가져오자. 휴, 난 강하니까 감당할 수 있어. 뭐가 있을지 너무 궁금한걸? 아하, 이건 곰돌이 젤리야. 너무 맛있어. 하지만 어서 열쇠를 찾아야 해. 여기 이거다. 근데 젤리들을 버리고 싶진 않아. 미야, 일단 열어봐. 자, 어서 해보자. 고마워. 여기 무언가가 쏟아져 나와. 이게 뭐지?
Wow!
이제 내 얼굴이 반짝이 투성이야. 멋진걸? 이렇게 멋진 메이크업도 가능해. 그만하고 어서 다음 열쇠를 찾아보자. 좋았어. 난 안에 무서운 것만 없길 바래. 여기 무언가 움직이고 있는데?
No.
공룡일까, 악어일까? 아니야, 그것들은 크잖아. 이게 뭔지 확인해보자. 우와, 멋져. 난 진짜 카멜레온은 오늘 처음 봐. 너무 귀엽다. 쉬도록 어서 놓아주자. 난 열쇠만 가지면 되니까. 여기 찾았어. 이제 초록색을 열 차례야. 내가 한번 해볼게. 이게 뭘까? 이 머니건은 어떻게 쓰는 걸까? 아하, 여기 돈이 들어있어. 난 가장 부자 소녀가 된 기분이야. 좋은 일은 항상 끝나기 마련이야. 최고야. 마리, 내 돈은 돌려주고 이제 다음 열쇠를 찾아봐.
만약 내가 한 번만 본다면? 내가 지켜볼 거야. 분명히 열쇠를 가져와야 하는데. 뭔가 촉감이 좋아. 이건 액체 괴물처럼 생겼는걸? 여기 열쇠다.
Yes!
이제 파란색을 열 차례야. 끈이야.
What?
이 끈을 당기면 어떻게 될까? 아하, 이건 마치 비스비 같아.
Okay.
한 번 더 당겨봐. 멋져. 난 모든 비즈의 여왕이 된 것 같아. 오, 아마 새로운 열쇠가 생긴 것 같은데? 이게 뭘까? 휴, 벌레잖아. 이 끔찍한 것들을 벗어나려면 어서 열쇠를 찾아야 해. 이런, 나 토할 것 같아. 휴, 모든 것이 이제 귀여운 분홍색 금고를 열 수 있어. 뭐가 있을까? 이런, 내부도 분홍색이긴 한데 거품은 전혀 귀엽지 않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재밌어. 마리, 이제 너의 차례야. 벌레 다음이라서 손을 넣기가 무서워. 휴, 뭔가 또 이상한 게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어서 빨리 열쇠를 찾아야 해.
Okay.
알겠어. 이건 도대체 뭐지? 이건 눈알이야. 정말이네? 근데 맛있는 젤리야. 이게 뭐야? 이건 그냥 젤리니까 어서 열쇠를 찾아보자. 여기 있다. 만세. 이제 하늘색 금고를 열 차례야. 미야, 너에게 이걸 눌러보게 해주고 싶어. 눌렀어?
Oh.
어라? 이건 이상한 괴물 같아. 내가 누르지 않았다면 나에게 파란색 괴물이 쏟아졌겠지? 이제 내가 열쇠를 찾으러 가야겠다. 이게 뭐지?
What?
휴, 머리카락이잖아. 더러워. 나에게 왜 이래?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이 바보 같은 열쇠는 어디 있는 거야? 가장 어두운 금고를 열 시간이야. 어서 열어봐.
Come on!
Okay.
Yummy.
우와, 가장 어두운 곳에서 맛있는 것이 나왔어. 자, 너에게도 나눠줄게. 고마워. 너무 맛있어.
What?
이런 환상적인 맛이야. 다음 금고에도 과자가 나올 수 있을까? 제발 다음에도 맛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 일단 열쇠부터 찾는 게 중요해. 휴, 뭔가 미끌거리는데? 날계란인 것 같아. 여기 찾았어. 노란색 안에 뭐가 있을지 열어보자. 미아, 열어볼래? 하지만 허락하지 않겠어. 농담이야. 저리가 분명 멋진 게 있을 것 같거든. 어, 이게 뭐지? 와, 이렇게 웃긴 건 처음 봐. 그만 웃고 얼른 다음 열쇠나 찾아봐. 알겠어, 알겠어, 깃털 친구. 좋아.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 이건 또 뭐지? 아, 애벌레 같아. 얼른 열쇠를 찾아야 해. 무서워서 기절할 뻔했어. 제발 멋진 금고이기를. 한번 볼까? 우와, 이건 우리 철장의 열쇠야. 모든 challenge가 끝났어. 이제 탈출할 시간이야. 너무 신나. 할머니 일어날 시간이에요. 아이가 무언가 먹고 싶은가 봐요. 그녀는 따뜻한 팬케이크를 원하고 있어요. 문제없지. 할머니, 일어나세요. 저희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할머니와 요리사는 아무도 깨닫지 못한 것을 빨리 깨우쳤네요. 보세요. 벌써 요리를 시작했어요. 맛있어 보여요. 하지만 내가 더 잘 만들 수 있어요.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요. 반죽에 식용색소를 넣어볼 거예요. 팬케이크는 다양한 색상으로 만들어야 하니까요. 아하, 앤디는 특별한 것을 만들어줄 건가 봐요. 그가 준비한 밝은 색의 반죽을 보세요. 그는 무지개를 만들 거예요. 매우 맛있고 예쁠 거예요. 너무 조잡하구나, 앤디. 그리고 팬케이크는 원래 메이플 시럽과 버터 조각과 먹는 게 좋아. 이것은 간단하지만 수년에 걸쳐 입증된 할머니의 레시피야.
메이플 시럽을 곁들인 팬케이크? 이미 일반적으로 흔해. 여기 전문가의 팬케이크를 보세요. 이걸 위해선 계란이 필요해요. 이 레시피는 수란이라고 하는데 냄비에 물을 끓이고 계란을 직접 붓는 거예요. 그동안 햄 조각과 녹색 잎을 가져다가 팬케이크 사이에 장식할 거예요. 수란이 다 되었네요. 예쁘고 맛있고 매우 유용해요. 아이가 챌린지 참가자들에게 감사할 시간이에요. 누구의 팬케이크가 아이를 가장 기쁘게 할까요? 첫 번째는 앤디의 무지개 팬케이크예요. 특히 마시멜로우랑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이제 할머니의 팬케이크예요. 만족스러운 것 같네요. 그리고 매우 맛있나 보네요. 셰프의 팬케이크는 특별해 보이지만 날달걀 노른자는 별로인 것 같아요. 아이는 고급 요리가 마음에 들지 않나 봐요. 이번엔 앤디가 승리했어요. 응, 내가 이겼어. 내가 고쳐줄게. 에잇, 할머니 만지지 마세요. 모두 주목하세요. 아이가 스테이크가 먹고 싶대요. 문제없지. 할머니가 해줄게. 정말요?
Okay.
그리고 나도. 이렇게 골라서 굽는 거야. 어려울 건 없어. 어떻게 기름 없이 굽지? 그릴팬에 기름을 두를 거야. 응? 지금 기름을 두를게. 앤디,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어요. 당연히 그냥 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는 거예요. 이제 고기 한 조각을 팬에 넣고 볶을 거야. 우와, 굉장하구나. 훌륭하죠? 맞아, 이런 건 나만 가능해. 당연하죠, 앤디. 가장 중요한 건 놓치지 않는 거예요. 놓치지 않았어요. 헤이, 젊은이, 보고 배워요. 스테이크가 다 된 것 같은데 가장 이상적인 굽기는 미디움이에요. 이제 소금을 칠게요. 멋진 세레머니야. 생각하세요, 할머니. 저도 지금 셰프처럼 할 거예요. 오? 오, 안 돼. 바닥에 떨어뜨렸어. 네, 머리카락과 흙이 묻었네요. 모두 날 것이고 덜 익은 거예요. 그녀가 눈치채지 못하겠지? 아니요, 이 음식은 제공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뭘 해야 할지 알겠어. 케첩을 붓자. 그럼 좀 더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Awesome!
냄새가 좋은걸? 고마워, 미야. 내 스테이크는 엄청 맛있다고. 장식으로 로즈마리를 추가할 거야. 할머니가 장식하신 거예요? 제가 뭔가 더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우와, 미아는 미슐랭의 유명한 황금 스테이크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 비싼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진짜 황금 스테이크 같이 될 거예요. 됐어. 이제 줄 수 있어요. 맛있게 먹으렴. 드디어 요리를 맛볼 수 있겠어요. 케첩을 곁들인 고기는 아이의 선택을 받지 못했군요. 휴, 이것 좀 보세요. 머리카락과 먼지가 가득해요. 여기 최고의 황금 스테이크가 있어요. 아이가 좋아할지 궁금하네요. 맛있어 보이지만 인상적이진 않은 것 같네요.
할머니의 스테이크는 놀라운 냄새가 나요. 그리고 아이가 매우 좋아하네요. 단순하고 군더더기 없지만 아주 맛있는 할머니의 스테이크가 1위군요. 이 할미가 이겼다! 만세! 이제 디저트를 먹을 시간이에요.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원하고 있어요. 난 이런 레시피를 잘 알고 있어요. 튀긴 아이스크림이에요. 어렵지 않아.
Oh.
자, 레시피에는 무엇이 있을까? 아하, 작은 조각으로 잘라야 해. 너무 예뻐요. 이제 나는 빠르게 조각 낼 거예요. 퓨퓨. 너무 쉬운데? 나는 아이스크림을 자르는 게 너무 좋아. 칼 좀 조심해. 그리고 부엌 주변엔 음식을 뿌리지 말렴. 흥분했나봐요. 죄송해요, 할머니. 아마추어가 일을 맡을 때 일어나는 일이죠. 이제 모든 준비를 마쳤어요. 예쁘게 서빙하는 것만 남았어요. 완벽해졌어요. 레몬 zest로 아이스크림을 장식할 거예요. 레몬의 상큼한 맛이 아이스크림의 달콤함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민트잎과 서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드라이아이스 연기랍니다. 이것 좀 봐. 말도 안 돼. 정말 대단하구나. 이렇게 할미도 준비가 끝났단다. 자, 이렇게 자르고 비틀어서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초코 시럽으로 장식해줄 거야. 재밌어 보여요. 저도 거의 다 끝났어요. 간단해요. 이제 그릇에 담고 휘핑크림으로 장식할 거예요. 너무 맛있겠다. 아이를 위해 더 추가해야지. 무지개 스키틀즈로 뿌려줄 거예요. 아름다움을 위한 설탕 튜브, 오레오, 그리고 할머니 허락해 주시겠어요? 모르겠는데. 고마워요. 초코 시럽으로 마무리할 거예요. 아이가 어떤 아이스크림을 좋아할지 볼까요? 알록달록한 아이스크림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하지만 요리사의 멋진 서빙이 아이를 더 감동시켰네요. 레몬 껍질이 너무 시군요. 더 이상 시도하고 싶지 않아요. 초콜릿 시럽의 아이스크림 조각. 보기엔 맛있어 보이지만 평범하지 않네요. 드디어 오빠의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겠어요. 휘핑크림과 슈가튜브, 스키틀즈 아이스크림은 굉장한 조합입니다. 우승자가 선택되었네요. 그럴 줄 알았어. 알았다고. 할머니의 팬케이크는 맛있단다. 모두 집중하세요. 우리는 요리 결투를 계속할 거예요. 아이는 다음으로 크루아상이 먹고 싶은가 봐요. 프랑스인들은 아침으로 커피와 크루아상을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자, 오븐에 넣고 반죽이 갈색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저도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굽고 저 잘했죠? 훌륭하단다, 손자야.
전 냉동반죽은 취급하지 않아요. 직접 요리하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셰프 미아는 파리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일했으며 가장 오래된 크루아상 레시피를 알고 있어요. 이 조리법은 프랑스 왕 루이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래요. 그러니까 아이는 왕실 디저트를 기다리고 있는 셈이군요. 앤디와 할머니는 놀라며 요리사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어요. 그녀는 능숙하게 반죽하고 겹겹이 깔고 크루아상 베이글을 비틀고 있어요. 에휴, 난 잘 만든 것 같지가 않아. 하지만 난 크루아상에 누텔라를 추가해줄 거야. 오, 내가 좋아하는 오레오 맛이야. 너 무슨 매너니? 오, 크루아상을 먹을 시간이야. 이렇게 잘 구워지다니. 앤디, 이것 좀 봐. 그러지 마세요. 오빠는 누텔라에 취해 크루아상을 태워버렸네요. 네, 초콜릿 헤이즐넛 버터는 정말 맛있어요. 하지만 이제 검은 크루아상을 테이블에 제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걱정 마, 손자야. 넌 훌륭해. 크루아상이 구워졌으니 서빙을 직접 할게요. 깔끔하게 자르고 크림을 부을게요. 딸기도 추가하고 그 위에 가루 설탕으로 접시를 장식할 거예요. 다 됐으면 먹어볼까요? 오빠가 구운 크루아상은 형편이 없어 보이네요. 네, 먹지 않는 게 좋겠어요. 오, 무슨 냄새죠? 할머니의 크루아상은 맛있고 달고 예뻐 보여요. 아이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우와, 좋아요. 궁중 레시피에 따라 딸기와 달콤한 크림, 도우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의심할 여지 없이 셰프의 크루아상이 선택받았네요. 감사합니다.